안녕하세요. 천안 길 디자인 미술학원입니다. 오늘 저희가 이제 4월 25일 날에 있는 연합평가가 있는데 예비반 주제예요. 자랑, 30cm 자랑, 그 다음에 금붕어, 많이들 어려워하는 금붕어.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고등학교 1, 2학년 예비반 아이들이 한 작품입니다. 그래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작품부터 볼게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이제 동서남북의 자를 표현해서 안에 물고기가 빨려 들어가는 듯한 이제 어항 속의 느낌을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완성은 아니지만 약간 줄자의 느낌에 이제 숫자를 조금 더 해줘야만 자처럼 조금 느껴지지 않을까. 아직은 조금 자처럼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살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밑에 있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된 작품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메인 주제부에 살짝 금붕어가 아니라 이제 잉어처럼 느껴지긴 하지만 채색이 굉장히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. 옐로우에서 레드 계열 빠지는 부분이랑 그 다음에 눈도 굉장히 초롱초롱하게 예쁘게 했고 줄자나 이런 느낌도 화이트 라인이나 전체적으로 물방울이라든지 그리고 레드 계열과 푸른색의 대비 컬러도 주면서 조금 더 산뜻하게 조금 다가오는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밑에 작품 같은 경우에는 아직 미완성인데 좋은 거는 구도 라인이 굉장히 시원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에 있는 근경에서 뒤에 있는 이 원경 있는 부분까지 줄자로 이제 50cm보다 1m, 2m 더 느껴지게끔 공간감을 처리를 잘 해준 것 같고, 살짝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줄자의 느낌을 그냥 그레이로 까는 게 아니라 색감을 조금 더 넣어줘서 했으면 공간감도 잘 빠지고 조금 더 탁해 보이지 않고 조금 더 예쁘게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요. 이것도 차분히 조금 완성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이 작품은 굉장히 주제부를 크게 잘 배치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금붕어 물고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옐로우랑 이제 레드 계열로 빠지는 물고기랑 그와 반대되는 색깔을 조금 통해가지고 조금 주제부를 조금 돋보이게 하지 않았나. 그리고 근경에 오는 것도 보면은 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지느러미, 색감이 있는 지느러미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굉장히 잘 나온 작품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작품은 이제 물고기를 조금 극대화시키고 조금 극사실주의 묘사를 조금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고 해가지고 조금 나온 작품인데요. 지금 여기 이렇게 가까이 조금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묘사가 조금 잘 된 것 같아요. 눈매랑 이제 아가미가 접히는 부분을 딱 잘라서 앞부분에 묘사 포인트를 주고 뒤로 가면 좀 살짝 풀려주고, 여기는 조금 전체적으로 어둠이 좀 많으면 여기는 조금 어둠을 조금 덜 해주고, 그래서 굉장히 물고기의 이제 묘사가 조금 잘 돋보이는 게 아닐까 싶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작품 같은 경우에도 약간 기초 디자인을 조금 구도적인 부분도 조금 어느 정도 좀 잘 나온 것 같고, 물고기랑 이제 줄 자에 깨진 표현, 지금까지 깨진 자 표현은 없었는데 그런 부분을 조금 추가적으로 넣어주는 게 조금 좋지 않나 싶고, 물고기 같은 경우에 아직 물방울이 조금 약한데 그 부분을 조금 살려서 해주면은 훨씬 더 좋지 않나 싶네요. 여기 물고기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왔어요. 사실 조금 아쉬운 거는 1번, 2번, 3번 물고기가 좀 색감이 조금 너무 비슷하게 흘러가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데, 사실 이쪽 뒤로 빠질수록 색감을 조금 빼주던지 아니면은 보색 대비의 색을 섞어줘서 좀 탁색을 만들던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좀 살짝 아쉽네요. 그래도 근경이 조금 이렇게 대비로 완전 크게 오는 줄자의 느낌 같은 경우에는 시선적인 부분에서 주제부를 조금 응집시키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은 약간 애니메이션처럼 조금 물고기가 표현되지 않았나라는 거? 약간 조금 이렇게 평면으로 되어 있는 듯한 느낌, 조금 볼륨감을 좀 살려주면서 했으면은 훨씬 더 좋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, 그래도 아직 구도나 이런 부분을 아직 전혀 진도를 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건데 조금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고, 밑에 작품도 굉장히 잘 나온 작품 중에 하나예요. 굉장히 재밌어요. 그러니까 이 자로 물 속에 있는 물고기에 있는 물을 이제 회오리 치면서 하는 표현을 나타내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런 표현이 굉장히 잘 됐고, 약간 여기 이제 물방울이 좀 몰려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물방울이 몰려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조금 어둠을 좀 많이 해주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둠 눌러주는 거나 줄자의 표현이나 아니면 이렇게 물고기 같은 경우에도 묘사가 전체적으로 잘 나왔고, 원경도 조금 색채를 빼주면서 굉장히 잘 나온 작품이 아닐까 싶고요. 여기 작품은 아직 미완성이기는 한데 조금 더 완성도 있게끔 좀 해주면 좋은데, 아직 물고기가 뭔지, 줄자는 어떻게 했는지 아직 기본기밖에 한 달밖에 안 한 친구이기 때문에 아직 조금 어려운 감은 없지 않아 있겠지만, 약간 자 같은 경우에도 원래 칠해줄 때 어둡게 칠해주는 것보다 좀 밝게 칠해줬으면 훨씬 더 느낌이 살지 않았을까 싶고요.
유일하게 탑 구도를 썼는데 이 위에서 보는 물고기의 형상 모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근데 이 그냥 top view로 그리는 게 아니라 물 속에 있는 물고기들과 자들을 그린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표현된 작품인 것 같아요. 이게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요만큼까지 표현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칭찬하고 싶고요. 여기도 아직 사실 미완성이에요. 지금 보면 이제 물고기와 물고기 사이에서 뻐끔뻐끔 하면서 이렇게 회오리를 나타내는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조금만 더 어둠 정리를 해주면은 훨씬 더 강하게 올 것 같아요. 사실 물고기도 살짝 어둠이 조금 덜 왔고요. 물방울도 조금만 더 어둠을 칠해주면은 훨씬 더 좋지 않나 싶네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아직 미완성이지만 색감적인 부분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. 물고기 채색이나 자도 어둡게 들어가지 않고 그레이처럼 채색을 해주고 물방울도 조금 묘사를 해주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물고기의 묘사 퀄리티를 좀 굉장히 신경 쓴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아직 잘 모르겠지만 주제부에 있는 컬러, 그 다음에 부주제에 있는 컬러, 원경에 있는 컬러, 이 세 개가 조금 컬러적인 부분에서 아직 묘사는 디테일이 떨어지지만 공간적인 거리감을 내주면서 아, 이 색톤 차이를 내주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느낌을 전체적으로 느낄 수 있고, 이것도 또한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완성도 있게끔 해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